할렐루야! 어느덧 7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무더운 여름철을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암송하며 보낼 수 있어서, 이겨낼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쁘고 감사합니다. 동일한 마음이시죠? 금주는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을 기쁨으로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 아멘. 1단계 핵심 조화 동사를 확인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빛이니 따르는 자는 다니지 아니하고 얻으리라. 예수님은요, 사탄과 죄, 거짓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 생명의 빛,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사람들을 빛으로 초청하시죠. 2단계 질문과 답을 통하여 살을 채워가며 암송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르십니까? 또 말씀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자신을 끊임없이 계시하는데요. 또 말씀했다는 것은 요한복음 6장에 이어서 두 번째로 자신이 누구신지를 알려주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자신을 무엇으로 이르십니까? 나는 세상의 빛이니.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요, ἐγώ εἰμι 이 표현을 7번이나 언급하시는데요. 이것은 출애굽기 3장 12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을 소개하는 표현과 동일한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유일무이한 빛, 세상의 빛으로 소개하시는 거죠. 누구를 따르는 자입니까? 나를. 예수님을 따르는 거죠. 나를 따르는 자는 어디에 다니지 않습니까? 어둠에. 어둠은요, 빛의 부재를 의미하죠. 악과 죄악, 무지를 상징합니다. 세상이 이런 어둠으로 쌓여 있다라는 거죠. 나를 따르는 자는 무엇을 얻습니까? 생명의 빛을. 참 진리시며 구원이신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참 생명, 영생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계속해서 배열과 어구를 이미지화하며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르시죠? 또 말씀하여. 예수님이 자신을 무엇으로 말씀하죠? 나는 세상의 빛이니. 누구를 따르는 자입니까? 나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디에 다니지 않죠? 어둠에. 나를 따르는 자는 무엇을 얻죠? 생명의 빛을. 자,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르시죠? 또 말씀하여. 예수님이 자신을 무엇으로 이르시죠? 나는 세상의 빛이니. 누구를 따르는 자이죠? 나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디에 다니지 않죠? 어둠에. 나를 따르는 자는 무엇을 얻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자, 제가 질문할 때 답을 하며 암송해 볼까요? 예수님은 어떻게 이르시죠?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님이 자신을 무엇으로 이르시죠? 나는 세상의 빛이니. 누구를 따르는 자입니까? 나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디에 다니지 않죠? 어둠에. 나를 따르는 자는 무엇을 얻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자, 3단계 전체 암송입니다. 차례대로 천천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 아멘. 눈을 감고 암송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 아멘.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시는 두 번째 표적입니다. 바로 주님은 세상의 빛이시죠. 첫째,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요, 하나님이시고 세상의 빛이십니다. 세상은 죄와 거짓으로 어둠에 속해 있죠. 그러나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시기 때문에 거짓을 밝히고 거룩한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거죠. 둘째, 예수님은 누구를 초청하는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을 따르고 믿을 것을 초청하십니다. 주님의 초청은요, 모두에게 열려있지만 전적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셋째, 예수님의 초청의 결과는 무엇인가? 어둠에 다니지 않고요, 생명의 빛을 얻게 됩니다. 생명의 빛의 안내를 받지 않으면요, 우리는 어둠 속에서 방황하다가 결국 죽음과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을 영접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고요, 진리 가운데 빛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 세상의 빛 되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